임상적으로 신경증 환자의 경우는 아까처럼 대상관계에 대한 왜곡이 내면화된 대상관계에서 왜곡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쩌면 어느 대상은 항상 나를 차별했다고 한다면 그분이 항상 차별했다고 느낀 것이지 실제는 어떨 때는 평등하게 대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었지만 어쩔 때는 안쓰러워서 더 잘해주려고 하는 어떤 모먼트도 다 있었겠지만 이 신경증 환자는 기억하고 있는 것은 항상 자기를 차별했던 어떤 부모 대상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이 신념에서 벗어나기 굉장히 힘드는데 이런 신념을 가지고 있는데 신경증적 환자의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굉장히 차별을 당하신 것은 맞는 것 같네요. 그렇지만 부모님이 어떨 때는 선생님을 위해서 조금 더 애써준 경험도 혹시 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한다면 신경증 환자 같으면 그럴 수도 있는지 좀 생각해 볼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해석이나 설명을 들을 수 있는 능력이 신경증 환자는 있는데 보더라인 환자에게 만약에 내가 이 얘기를 한다면 자기를 믿지 않고 자기를 아주 형편없는 바보 취급을 한다고 자기를 공격한다고 팔팔 뛰게 되죠. 그래서 이때는 이런 해석적인 접근이 불가능한 게 보더라인 환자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왜곡이 심하다, distortion이 심하다. 그 대상관계, 내면화된 대상관계가 원래 이분이 경험했던 실제 대상관계보다 훨씬 더 왜곡이 심할 수 있다는, 신경증 환자의 경우도 왜곡이 있지만 그 정도가 심해서 보더라인이나 사이카틱한 분들에게는 그분이 믿고 있는 것과 조금이라도 다른 얘기를 하게 되면 치료를 더 이상 안 하겠다고 이런 엄청난 저항이 생긴다는 얘기죠. 그 부분에서 그 왜곡의 정도가 다르다는 걸 이해하면 좋겠어요.